와봐. 다 막아주겠. 반갑습니다. 저는 김짱돌입니다. 와우. 자, 오늘은 어떤 컨텐츠를 가져왔냐. 오늘 바로 extreme life 한마디로 피반칸 파쿠르 맵을 가져왔습니다. 와우. 근데 이분 기억나십니까? 이분이 어떤 분이냐 하면은 제가 저번에 진행했던 바로 그 One Health to Die였나요? 아무튼 그 맵의 제작자분이 바로 이분입니다. 떼헷. 자, 이름하여 자, 직게이머 프로라는 그런 분인데요. 일단 그때는 제가 스페인어여가지고 읽지를 못했는데, 근데 이번에는 영어로 이렇게 번역을 했네요, 선수. 야, 영어 배려 좋아요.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보자. 일로 가는 거죠, 딱 봐도. 오케이. 아, 이게 죽어? 레알? 뭐지 이거? 오케이, 다시 <laughs> 가볼게요. 이게 죽네, 실화냐? 자, 여기 사이에 아무것도 없네요. 이쪽에는 그냥 빈 곳인가봐요. 오케이, 일로 가는 거구만. 자, 그만 저 그만. 일단은 피반칸 파쿠르 맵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최대한 점프를 하지 않는 선에서 가주는 게 바로 엄청난 그런 공략이겠죠. 그렇겠죠? 이번엔 여기서 물로 점프뼈. 오케이. 잠깐만, 저 금블럭은? 설마 save point? Spawn point? 설마 사까? 왜 안 죽었죠 이거? 오케이, 게이득. 자, 그만. 일단 세이브 해주시고 여거지. 자, 보자. 일로 가라고? 일로 어떻게 가 이거? 이거 지금 저 덩쿨 뒤에 블럭이 없어가지고 올라가지 못하거든요? 점프 한번 해봐. 이거 뭐야 이거? 아, 여기로? 아, 일로 가라는 것 같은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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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마! 그럴 수 있다, 그럴 수 있다. 절대 이런 거 경거망동해서 안 되죠? 아, 뭐지 이거 실화냐? 다시 올라갑니다. 올라가 주시고. 자, 여기서 옆으로 가가지고. 님? 저기요? 이쪽인가? 아, 옆인가 보다. 오호! 왜 안 죽었지? 오케이. 일단 올라가. 잠깐만, 여기 아니야. 여기 위에 블럭 하나 더 있어. 그러면 보자. 여기야 이거? 아, 여기 보니까 이렇게 계단이 있네. 오케이, 일로 가주면 되겠고. 점프. 자, 이렇게 곳곳에 함정이 있네요. 오케이, 좋았어. 일로? 아니야, 이쪽 아니야. 이쪽이야. 점프. 오케이, 여기였구만. 핫! 영차! 오케이. 보자, 이번엔 일로 가는 거 맞나요? 잠깐만, 이거 뭔가 점프하면 죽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달리기로! 오케이, 역시 덩클이 걸리는 거였어. 여기서 잠깐만요. 이거 연꽃잎의 중담, 이건 또 굉장히 마음이 아픈 그런 부분일 것 같은데. 자, 물로 가자. 물로! 이거 물 쉽잖아 이거. 약간 꿈을 꿨던 것 같아. 방금 좋지 않은 꿈을. 자, <laughs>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야, 이거 실화냐 이거? 레알 바보 아니야 이거? 아, 연꽃잎도 아니야. 심지어 그냥 땅이야 이거. 점프 해주고 여기서 이자! 영차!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이제 물로 가자. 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방금 죽을 뻔했어요. 오케이, 올라가 주시고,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올라가 주시고요. 자, 이제 여기서 세이브 있네요. 세이브 해주시고 가자. 참, 뭐야 이거? 나 방금 순간적으로 <laughs> 진짜 나 완전 당황했네 이거? 이게 또 이거 탄이네, 탄이. 셜커 탄이. 여기서 자, 피해주시고. 잠깐만, 님? 오케이, 피하고 가자. 잠깐만, 님? 설마 일로? 이 사다리로? 가준다면? 죽지 않겠죠? 피하고 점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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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넘나 쉽구만, 넘나 쉽구만. 여기서 이 사다리로 바로 갑니다. 뿅. 아니야, 방금 제가 세이브 했으니까 괜찮아요. 세이브 했으니까. 어디였냐? 여기였지? 오케이, 여기서 자, 가준다면 오케이, 좋구만. 이거 약간 조금 제가 지금 실력이 조금 상당히 문제가 많네요, 이거 상태가. 자, 이건 딱 봐도 여기로 가는 거겠죠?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이 처음 보는 그런 파쿠르 형식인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오케이, 여기서 오메! 이 물로! 오케이, 착지 한 다음에 잠깐, 저기요? 저기 님. 아, 유도탄 실합니까 이거? 피해주고? 이거 뭐야 이거 버튼 뭐야? 공중부양 있다. 오케이, 공중부양 타고 45초? 그럼 저 위까지 올라가는 것 같은데. 야, 님, 저기요, 님 제발 절로 가세요. 오케이, 이렇게 탄을 쳐주면 탄이 없어집니다. 제발 저기 절로 가보세요, 제발요. 이 몇 개야 이거 진짜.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무빙하면서 한번 이 방패로 막아준다면? 뿅? 와봐, 다 막아주겠. 아, 막았잖아요. 방금 막은 거 맞잖아요. 아니, 막았는데 왜 죽어요? 아니, 막았는데 분명. 아, 뭐지 이거? 이거 주는 command가 그 세계 밖으로 떨어졌다고 뜨는데 이거는 그거거든요. command거든요. 약간 이거 방패는 안 통한다 약간 그런 의미인가? 가보자 한번. 한 번 더 방패로 막아보고 안되면 그냥 무빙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점프뿅 해준 다음에 자, 온다? 방패로 막는다 이거? 막는다? 막는다? 막히는데 이거? 막히네 보니까. 막히는구만. 여기서 올라갑니다. 좋았어. 방금 제가 컨트롤이 부족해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제발 저기요 님. 아니 이거 몇 개? 제발. 오케이, 지금은 2개, 3개, 4개. 세 개야 지금. 오케이, 최대한 멀리 가면 셜커가 지금 저를 발견 못해가지고 아마 조금 최소한의 그런 탄으로 올라갈 수 있겠죠. 그렇겠죠? 올라가자. 오케이, 지금 대박인데 이거? 참, 시간 초과 이거 가능할라나 이거? 가능하겠다. 잠깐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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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위쪽 공기 좋다고? 뭐가 좋아 지금? 어? 어메! 막아줍니다. 맞구연? 오케이. 잠깐만, 지금 못 올라오는 것 같은데 얘들? 맞지? 좋았어, 드디어 기회가 왔구만. 올라갑니다.
이게 몇 개야 지금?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이게 진짜. 제발 저기요 님? 아, 하지 마세요 제발요. 저희 님? 님! 오케이 피해 주시고 가자. 할 수 있다 짱돌 할 수 있다. 야 진짜! 뿅 해준 다음에 가가지고 아 따따따따 아따따 야 눌러라고 버튼! 올라갑니다. 절로 갑니다. 일로 가면 모르겠지 모르겠지 모르겠지. 일로 가면 절대 모르겠지. 아는 것 같은데 잠깐만, 지금 한 개밖에 없죠 이거? 레알 기회다 이건. 이건 기회야. 가자. 지금 딱 봐도 탄이 한 개밖에 없는 걸로 보이죠 지금? 좋았어 가자. 이 정도면 충분하거든요 지금? 가자 가자 가자. 올라가자. 지금 오고 있나? 하지만 지금 한 개뿐이어서 지금 저를 죽이기엔 약간 역부족하죠 지금? 지금이 기회야. 지금 놓치면 안 돼 진짜. 가자. 제발 제발. 저희 님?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고자 눈앞이다. 아 저기 집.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저리로 가봐. 야 오케이 올라와. 버튼 눌러. 버튼 눌러. 오케이 버튼 눌렀다. 버튼 눌렀다. 뭐야 이거. 점프 강화 좋았어. 점프 강화로 가는 거구만 이거. 와 이거. 야 행복하다 지금. 너무 행복하다. 자 가주시고 이것도 여기 또 여기 더. 자 바로 이렇게 점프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가볼까 한번? 역시 점프한 게 아니었어. 자 가주시고 점프 하면서 가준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방금 셜커 구간 통과했잖아 그지? 이런 거는 뭐 그냥 깰 수 있지 뭐. 오케이 다시 가주면 되기 때문에 절대 경거망동할 필요 없죠 지금. 점프 뿅. 오케이 조금만 여기서 점프하지 말고 이렇게 약간 이런 공식만 기억한다면 충분히 깰 수 있는 그런 맵이겠죠? 좋았어. 이번엔 겉날개를 주네요. 이거 끼고 가라고? 이쪽으로? 이걸 피해가지고 이쪽 옆에 돌아가가지고 간다면 조금 더 지금 장애물 안 걸리고 갈 수 있죠 지금? 그렇죠? 가다! 저희님? 안돼! <laughs> 이게 뭐야 진짜. 쟤 걸렸잖아. 이거 보니까 그 장애물 옆으로 돌아가면은 그러면 제가 속도가 부족해가지고 못 가는데 일단은 장애물을 약간 조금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가보자 한번. 뿅! 가면서 여기서 쭉 가주면서 이렇게 가주면서 이렇게 가면서 가면서 피해주고 아따 뿅 해주면서 아따 뿅! 아 진짜 정말야 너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는 그 Don't Trust the Floor를 깼잖아 그지? 이런 거는 뭐 아, 너무해 진짜 이거. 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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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조금만. 끝난 건가 이거? 뭐야 이거? Flame of Life? 뭐지? 영원한 생명 그런 건가? 지금 체력 봐 이거. 체력 실화야 이거? 아 대박이잖아 이거. 와우. 자 그럼 이제 날자. 잠깐만 이거 여기서 그까지 갈 수 있나 이거? 스폰 장소까지? 가볼까 한번? 아 이거 뭐야? 이거 있잖아요? 이거 들면 체력이 생기고 빼면은 체력이 없어지네요? 이 노란 체력은 계속 남아있는데? 자 좋았어. 잠만 이거 레알 될 것 같은데?
이까지 될 것 같은데 진짜로? 되는 각 아니냐 이거? 오케이 오케이, 스폰 장소까지 왔구만. 여기까지. 야, 이거 정말 이거 시청자분들, 제가 바로 Extreme Life에서 이겨가지고 이렇게 영원한 무한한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와, 근데 이 정도면은 제가 보기에 말이죠, 이거 3개 밖에 떨어져도 살 것 같거든요. 이거 안 죽을 것 같거든 진짜. 계속 맞으면서 지금 Y가 200 마이너스 400이죠 지금? 이거 들었다가 빼버리면 체력 다시 리젠되고 아닌가 이거? 근데 지금 나 피가 왜 안 차 이거? 모르겠다. 근데 지금 이거 죽으려면 엄청나게 오래 걸리겠죠 이거? 아마 지금 못해도 한 Y 마이너스 한 5000까지는 가야? 아니지, 한 7000까지는 가야 죽을 것 같은데 진짜? 와우, 지금 마이너스 2400까지 왔는데 지금 죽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다는 걸 일단은 킬치고 가자. 일단 시청자분들, oh my god. 일단 시청자분들, 일단 제가 지금 바로 Extreme Life라는 그런 맵을 플레이했습니다. 일단은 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게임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안녕! 아, 이거 얼굴 안 보인다 이거. 안녕! <laughs> 오케이.